전원이 안 들어오는 플스4 프로를 번장에서 구매했습니다. 10,000원 주고요. 판매자가 전원이 안 켜져 수리를 해야 되고 게임 CD는 3장인데 철권 CD가 본체 안에 또 있을 것 같다길래 CD롬에 철권이 갇혀있다. 야, 빨리 철권 빼. CD만 팔게. 정확한 증상을 확인하기 위해 점검에 씨발. 플스4가 작동하기 위해서는 220V가 꽂혀진 power supply에서 12V가 나와줘야 하는데 플스4 수리점에서 자주 보게 된 데는 바퀴벌레가 들어와 문명을 이루고 살다가 300V 감전, power supply가 고장나 개소름이 돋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수리를 위해 모든 부품을 3일 동안 세척한 다음 고장난 파워를 수리하기 위해, 아니 야 됐고 통으로 시켜. 알사점 좋아하겠다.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 플스4 파워를 구매! 구매한 파워를 장착한 다음 전원 버튼을 눌러봤는데 nice! 야 철권 빨리 나와 이 새끼야.